朋友家。
大家好. 자, 5교시의 아따맘마, 我们这一家 동영상 잘 보셨죠? 그러면 아따맘마를 조금씩 나누어서 일부 살펴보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회화 표현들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표현 먼저 보겠습니다.
啊，累死了啦！
아, 累死了啦.累 피곤하다. 여기에다가 死了. 자, 죽을 사자 있죠? 네, 死了, 뭐뭐 死了 하면은 뭐뭐에 죽겠다라는 표현이에요. 자주 쓰이면 좀 안 좋은 부정적인 표현이지만 사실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죠. 뭐뭐에 죽겠다. 예, 형용사 死了. 그러면 우리가 2과 3과 할 때 배웠던 표현들도 같이 대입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死了 활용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단 만화에 나왔던 거 들어볼게요.
啊，累死了啦！
累死了啦. 첫 번째, 피곤하다. 累. 피곤해 죽겠다. 累死了. 여기에 만화에서는 啦를 붙였죠. 요거는 감탄사라고 보시면 돼요. 累死了啦. 啦는 안 붙여도 상관없어요. 자, 피곤해 죽겠다. 累死了.累死了. 다음 우리 아프다 배웠었죠, 여러분? 아프다. 疼. 아파 죽겠다. 疼死了.疼死了. 다음 또 어떤 표현들 배웠었죠? 네, 바쁘다. 기억나시나요? 바쁘다, 忙. 바빠 죽겠다. 忙死了.忙死了. 춥다. 춥다는 한냉하다. 冷. 추워 죽겠다. 冷死了.冷死了. 자, 활용하실 수 있겠죠? 뭐뭐 死了, 뭐뭐에 죽겠다. 두 번째 표현, 정말?
真的吗？
네, 真的吗?真的. 참진짜 붙여주시고 정말이니? 하고 물어보는 말이라 문장 끝에다가 吗 붙였어요. 真的吗? 정말이니? 마는 붙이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真的. 어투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真的. 정말이니? 真的吗?
真的吗？
真的吗? 정말이니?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까 기억해 두세요. 真的吗?
真的吗？
真的吗?
朋友家。
자, 우리 요번 만화의 주제는 朋友家, 친구네 집이었어요. 자, 요것도 다 배운 표현이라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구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는 朋友, 집은 家. 그래서 친구 집 그러면 朋友家가 되겠죠?
朋友家。
朋友家, 우리 집은요? 我家. 너희 집은요? 你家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朋友家。
朋友家, 우리 집. 我家, 너희 집. 你家. 아실 수 있겠죠? 자, 다음.
进来，进来。
들어와, 들어와. 进来,进来. 자, 进, 들어오다, 들어가다 할 때 쓰이는 표현이야. 나갈 진짜죠. 进. 여기에 올레자, 来를 붙이면 들어오다가 돼요. 进来,进来, 들어와, 들어와 이런 표현이 되겠죠. 들어가다라고 하면은 进去를 붙여주시면 돼요. 갈 거자, 去,去. 네, 进去 들어가다, 들어오다는 进来. 자, 가다, 들어가다도 한번 써볼까요? 进 똑같이 쓰시고 갈 거자. 네, 이렇게 쓰면 됩니다. 去,进去,进去 들어가다, 进来 들어오다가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들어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进来，进来。
进来,进来,进来,进来.
好棒哦！
자, 대단해, 짱이야. 이 표현도 한번 볼까요? 好棒哦.好棒哦. 오는 감탄사고 여기에 好도 마찬가지로 형용사 앞에 쓰이면 아주 굉장히 대단히 이런 뜻이 있어요. 부사처럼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네, 이럴 때 붙여주시면 돼요. 好棒. 자, 棒 하면은 원래는 방망이란 뜻이거든요. 방망이 할 때 방자, 곤봉 할 때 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망이. 자, 그런데 얘가 으뜸 이런 뜻이 있죠. 방망이를 세우는 것처럼 예, 으뜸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대단하다, 굉장하다라는 감탄사처럼 쓰입니다. 好棒哦는 감탄사예요. 好棒 해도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요. 감탄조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好棒哦. 네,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好棒哦！
好棒哦. 정말 대단해, 정말 짱이야. 이런 표현이에요. 好棒哦,好棒哦,
好棒哦！
好棒哦. 자, 이 다섯 가지를 배웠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얘기하다 보면 자주 쓸 수 있는 표현들이니까 알아두세요. 네, 수고하셨고요. 그러면 7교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大家辛苦了.